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애즈베리에서 부흥이 일어나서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 부흥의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긴급히 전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애즈베리 대학교에 놀라운 부흥이 임했습니다. 이 부흥은 주변 대학으로 번져나갔고 다시 미국의 여러 대학으로 확산되어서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원산부흥운동 백이십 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때문에 부흥을 사모하며 기도해온 한국교회의 애즈베리 부흥 소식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천육 년 이월 애즈베리 대학의 부흥이 임했을 때 그곳을 방문했기 때문에 애즈베리 부흥의 소식은 제게는 남달랐습니다. 놀라운 부흥의 소식은 지금 진행되고 있고 벌써 애즈베리 부흥은 학적으로 정리가 돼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최근 애즈베리 부흥 소식을 듣고 자료를 찾다가 저는 이렇게 잘 벌써 정리됐다고 하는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애즈베리 부흥을 발단과 진행 과정 그리고 역사적인 의미가 무엇인가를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에 시작된 애즈베리 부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흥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일주일에 세 번 열리는 학교 정기 채플이 끝나고 이어서 휴즈 오디토리엄에 몇 명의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그대로 머물러서 기도를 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애즈베리 대학교 정기 채플에서 설교한 사람은 잭 미어크립스였습니다. 아, 이날 잭 미어크립스는 로마서 십이 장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누구도 사랑할 수 없는 존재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고 하는 게 그날 그가 행한 설교의 핵심이었습니다. 예, 그렇다고 그는 그날 특별히 그가 설교를 잘했다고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의 설교를 듣고 도전을 받은 몇 명의 학생들이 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이 정확히 몇 명인지에 대해서는 기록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기록은 이십 명, 어떤 기록은 백여 명, 그리고 어떤 기록은 소수의 사람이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몇 명의 학생이 남았는지는 숫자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약간의 학생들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남아서 예배를 드리면서 이월 팔일 놀라운 부흥이 폭발한 것입니다. 학생들이 모인 후에 케빈 브라운 총장은 간단한 두 문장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지금 휴스 오디토리움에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를 환영합니다. There's worship happening in Hughes. You welcome to join. 이 소식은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기독교 출판 매체를 통해 급속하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애즈베리 부흥을 위해서 홍투 류가 박사가 이천십구 년 그곳으로 이주하고 지난 삼, 사 년 동안 애즈베리 부흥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애즈베리 부흥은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윌모어를 방문했을 때 그곳에는 술집이 없었습니다. 주민 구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렇게 경건한 도시는 제가 미국에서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육 년 이월 부흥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부흥이 널리 소개되고 알려지면서 애즈베리 부흥을 목도하고 그곳에 진행되고 있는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온 사람들이 줄을 쓴 것입니다. 예, 케빈 브라운 총장은 애즈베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역사적인 영적 갱신이라고 그렇게 분명히 밝혔습니다. 씨엔엔도 매우 무게 있게 이를 예, 보도해 주었습니다. 성령께서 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은 애즈베리 캠퍼스 저널 칼리지언 편집장 알렉산드리아 프레스타의 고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평범한 보였던 예배 후에 갑자기 부흥과 같은 역사가 일어났고 그때부터 학생들의 신앙 고백과 찬양 기도가 끊이지 않았다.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는 학생, 바닥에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하는 친구들, 이들이 계속 예배할 수 있게 커피 등을 제공하는 사람 등 채플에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어, 부흥이 계속되자 학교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서 부흥의 실황을 방송을 통해서 송출했습니다. 육천 명의 소도시 윌모어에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칠만 명이 지난 십오 일 동안 윌모어를 방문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 애즈베리 부흥은 천구백칠십 년에 애즈베리에서 일어난 예, 부흥운동, 그래서 감리교 미국 문화 그리고 지저스 운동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그 부흥과 비교가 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애즈베리 부흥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급속하게 확산되었다고 하는 사실, 예, 그리고 대부분의 참석자들이 주로 Z세대들이었다고 하는 점이 특별합니다. 매일 만 오천 명의 사람들이 참석해서 예배를 드렸고 이월 이십사일 공개적으로 갖는 채플이 끝나는 날까지 이백 개가 넘는 대학 그리고 여러 나라에서 대표들이 약 오만에서 칠만 명의 방문객들이 윌모어를 찾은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에 진행된 일을 조금 더 역사적으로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애즈베리 대학에 재학하는 학생들은 한 학기에 몇 주를 반드시 예배에 참석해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에 정기 채플이 끝난 후에 소수의 학생들이 남아서 기도회를 드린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한 명의 학생회장이었던 앨리슨 퍼파터였습니다. 그는 후에 터커 칼슨과의 인터뷰에서 그 모임에서 한 동료 학생이 그 모임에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에 얼마를 고백하면서 분위기가 바뀌었다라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이 팔포터의 인용, 어, 증언을 직접 인용하면 이렇습니다. 이월 팔일 수요일, 처음에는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의 외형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측면을 살펴보면 수요일부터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한 젊은 세대 그리고 한 자유 제너레이션으로서 기독교 신앙을 자신의 것으로 주장하기 위해 일어나고 있는 젊은 신자 군대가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말 얼마나 깊은 충격입니까? 가장 비종교적인 Z 제너레이션에 그들 가운데 기독교 그리고 신앙을 자기의 것으로 주장하는 그런 젊은 예, 이들로 구성된 군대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부흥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지만 지금 애즈베리에서 일어난 부흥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부터 학교 채플이 공식적으로 끝나는 이월 이십사일까지 중요한 일정을 조금 더 소상하게 우리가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 대학부 학생들이 아침 채플 예배가 끝난 후에 기도하기 위해서 강단에 남았습니다. 부흥에 대한 첫 번째 보고는 학생 신문 애즈베리 컬리지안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학교 안 저널에 실린 것입니다. 이 현상에 대한 소식은 학생들의 개인 계정을 통해서 소셜미디어로 퍼져나갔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칠십 년 애즈베리에서 일어난 부흥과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다음 날 이월 구일 학생들은 밤새도록 강단에 남았습니다. 부흥은 둘째 날까지 계속된 것입니다. 밤에 참석한 학생들의 수가 오십 명으로 줄어들기도 했지만 다음 날 이월 십일 많은 학생들이 참석한 가운데 하루 종일 휴스 오디토리엄에 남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을 한 것입니다. 예, 학생들이 커피 스테이션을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생이 아닌 이들이 참석했지만 참가자들 대부분은 학생들이었습니다. 그 즈음에 지역 언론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 사건을 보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휴즈 오디토리엄의 온라인 사진들은 강단이 학생들과 참석자들로 가득 찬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월 십일일 애즈베리 부흥은 사 일째 계속되었습니다. 지역 언론들이 애즈베리 부흥을 보도하면서 휴즈 오디토리엄은 군중들이 급속하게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강단에 온라인 사진을 보면 그곳에는 수용 인원을 초과하는 것처럼 보일 만큼 군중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월 십이일 애즈베리 부흥이 오 일째를 맞았습니다. 부흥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다양한 교회 및 기타 종교기관의 버스와 밴이 부흥을 위해서 애즈베리에 도착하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인근 지역과 미국 내 여러 곳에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애즈베리 신학교의 에스테트 채플, 메카나 채플, 그리고 캠퍼스의 다른 건물을 열어서 운집한 군중들을 애즈베리 학교가 수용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월 십삼일 부흥이 육 일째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애즈베리 신학교 에스테스 채플은 사람들로 넘쳐났습니다. 이날 부흥에 대한 응답으로 버지니아 신학교의 학생들이 웨슬리안 언약 예배를 인도했고 시보빌 대학 학생들이 부흥에 대한 응답으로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이월 십사일 부흥은 칠 일째 계속된 것입니다. 적어도 스물두 개 다른 대학들이 부흥을 관찰하기 위해서 또 목도하고 경험하기 위해서 애즈베리를 방문했습니다. 이들 기관 중 얼마는 공식적인 자격으로, 그리고 다른 기관들은 학생들과 교수들이 비공식적으로 참석해서 부흥의 현장을 직접 눈으로 확인한 것입니다. 캠프벨스빌 대학과 리 대학 학생들이 부흥에 대한 반응으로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캠프벨스빌 대학은 침례교와 연결된 학교였고, 리 대학은 하나님의 교회 클리블런드와 연계된 대학이었습니다. 애즈베리 부흥이 주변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하는 아주 중요한 긍정적인 사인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월 십오일 부흥은 팔 일째 계속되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지가 애즈베리 부흥을 보도한 것입니다. 애즈베리 신학교의 정기 예배가 사람들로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휴즈 오디토리엄은 스물여섯 살 이상의 사람들은 출입하지 못하게 조치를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Z세대들이 참석해서 은혜를 받도록 그들을 배려하려고 하는 조치의 일환이었습니다. 이날 샌포드 대학의 학생들이 대학 총장의 발표에 따라서 부흥에 대한 반응으로 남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후 학생들이 남아 예배를 드리는 여러 대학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샌포드 대학은 침례교 관련 기관이었습니다. 이월 십육일 부흥이 구 일째 계속되었습니다. 휴즈 오디토리엄은 새벽 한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문을 닫고 휴즈 오디토리엄과 예배당에서 라이브 스트리밍이 금지된다고 하는 발표를 애즈베리 대학교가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게시했습니다. 애즈베리 대학은 부흥을 위한 스케줄을 만들고 그것을 학교 웹사이트에 공지했습니다. 대학은 이월 이십사일 애즈베리 캠퍼스에서 열리는 예배를 공식적으로 종료한다고 알린 것입니다. 애즈베리는 부흥에 대해서 학부모들에게 또 편지를 통해서 공지했습니다. 이월 십칠일 부흥은 십일 일째 계속되었습니다. 대학 정기 예배 후에 휴즈 오디토리엄은 공중에게 오픈하되 다시 고등학교부터 이십오 세까지 Z세대 자리를 우선한다고 밝힌 것입니다. 휴즈 오디토리엄에 참석하기 위해서 추위에서 줄을 선 수천 명의 사람들을 위해서 오후 다섯 시에 네 번째 외부 장소인 마운트 예, 프리덤 침례교회를 추가한 것입니다. 애즈베리 부흥이 놀랍게 확산되면서 그 현장에 참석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서 몇 블락까지 떨어져서 사람들이 서 있는 모습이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월 십팔일 부흥이 열한 번째 날을 맞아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함에 따라서 정부와 애즈베리 대학은 수만 명의 방문객들의 안전 문제가 초미의 관심으로 부상했습니다. 아, 이월 십구일 부흥은 십이 일째 계속되었습니다. 애즈베리 대학은 공개적인 저녁 예배로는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대학은 정확한 위치는 밝히지 않고 참석하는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기 위해서 서비스를 이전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아, 이월 이십사일 대학은 더 이상 성령의 부으심 예배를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계속하지 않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이날은 미국의 대학 기도의 날이었습니다. 각 대학의 대표들이 참석해서 애즈베리에서 기도회를 갖는 것으로 공식 예배를 마친 것입니다. 아, 이월 이십사일 공식적인 예배를 마치면서 케빈 브라운 총장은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경험한 것은 어떤 말로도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역사적인 순간들이었습니다. 캠퍼스에서 우리가 보고 경험한 것은 이제 마무리되지만 부흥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부흥이 이제 타인에게, 다른 영역에 각자의 삶 속으로 지속적으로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애즈베리 대학에는 천구백오 년, 천구백팔 년, 천구백이십일 년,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오십팔 년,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구십이 년 그리고 이천육 년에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일어난 애즈베리 부흥은 미 전역에 문화적 영향을 지대하게 미친 캠퍼스 부흥으로 역사에 알려졌습니다. 이천육 년 이월 애즈베리의 부흥이 일어났을 때 저는 그 현장을 목도하고 싶어서 비행기를 바로 예약하고 공항에서 차를 렌트해서 애즈베리 대학교가 위치한 켄터키 윌모어까지 정신없이 달려가서 그 현장에서 애즈베리 부흥의 놀라운 소식을 직접 확인하고 신선한 충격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예, 그로부터 십칠 년이 지나서 다시 애즈베리의 놀라운 부흥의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예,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이천이십삼 년 애즈베리의 부흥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미 전역으로, 아니 전 세계적으로 급속하게 확산된 것입니다. 이보다 더 깊은 의미를 지닌 것은 이천이십삼 년에 일어난 애즈베리 부흥은 미국 역사에서 가장 비종교적인 세대인 Z generation 가운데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월 십오일 해시태그 애즈베리 리바이벌은 틱톡에서 이천사백만을 넘어섰고 이월 십팔일에는 육천삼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더 고무적인 것은 앞으로 진행 상황을 눈여겨봐야 하겠지만 애즈베리 대학의 부흥에 대한 반응이 샌포드 대학, 시더빌 대학, 컴버랜드 대학을 비롯한 다른 대학 캠퍼스에서도 확산돼서 유사한 부흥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이와 같은 부흥 소식이 보고되고 있는 것입니다. 부흥이 임하면 교파와 교단을 초월해서 널리 확산되는 것이 참된 부흥이 임할 때 나타난 특징인데, 애즈베리 부흥이 주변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애즈베리 부흥 현장을 방문한 방문객들은 지역 주민들과 학생들의 전례 없는 환대와 함께 그 부흥으로 미라클, 기적과 힐링, 치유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고무적입니다. 참된 부흥이 임하게 되면 개인이 변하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런 현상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일어난 리바이벌, 애즈베리 리바이벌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육 년 이월 애즈베리를 방문했을 때 몇 사람들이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 중에 한 사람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는 예, 그 학교 교수 출신이었고, 그는 천구백칠십 년 애즈베리 부흥을 경험했고 이천육 년 이월에도 부흥을 경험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예, 부흥의 성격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저는 당시 미 전역에 일고 있는 charismatic 은사 부흥과 같은 것이냐고 물었을 때 그는 손사래를 치면서 전혀 그렇지 않다고 말을 했습니다. 감정의 폭발이나 은사를 강조하는 신비주의 현상은 전혀 없었고 각 개인의 인격적인 변화, 캠퍼스의 놀라운 변화가 이어졌다고 그는 증언했습니다. 전형적인 참된 부흥의 특징들을 저는 그곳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일어난 부흥에 대해서 일부 매체들이 의심의 눈총을 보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참 고무적이게도 폭스 뉴스, 씨엔엔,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기타 권위 있는 매체들도 애즈베리 부흥을 상당히 고무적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애즈베리 부흥을 직접 경험한 한 학생이 이 부흥을 통해서 자신 안에 어떤 변화가 임했는지, 그리고 짧은 기간 동안 캠퍼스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증언하는 것을 들으면서 예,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부흥을 경험하지 못한 오늘의 세대, 특별히 가장 비종교적인 세대인 현재 고등학교 학생들로부터 스물다섯 살까지의 Z generation, 젊은이들 가운데 놀라운 부흥이 임하는 것입니다. 애즈베리 부흥은 분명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Z generation, 현재 고등학교부터 스물다섯 살의 나이를 지칭하는 이 Z generation, 어떻게 보면 미래의 지도자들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하나님 나라가 중단되지 않고 지속될 수 있도록 Z generation을 일으키셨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가장 비종교적인 세대, 그들 가운데 지금 부흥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한다면 이천칠 년 일월 십사일과 십오일 장대현 교회에서 놀라운 성령의 부으심이 임했을 때 장대현 교회는 계속해서 부흥이 임하는 부흥의 진원지였습니다. 그곳에 참석한 이들이 은혜를 받고 평양의 전역, 그리고 평양을 넘어 한반도 전역, 그리고 심지어 중국에까지 그 부흥의 불을 가지고 간 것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중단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집회를 계속 가졌다고 한다면 그곳에 참석한 이들이 미 전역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그리고 대학으로 돌아가서 놀라운 부흥을 계속해서 일으키는 주역으로 도구로 쓰임 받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수천 수만의 방문객들을 수용하고 그 방문객들로 인해서 학교 운영을 정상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지장을 받는 상황에 총장이 이월 이십사일 마지막으로 공식적인 휴즈 오디토리엄의 공개 예배를 중단한 것입니다. 물론 대학 총장으로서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부흥의 불길이 중단하지 않고 미 전역 그리고 한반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올해는 원산 부흥운동 백이십 주년을 맞는 매우 의미 있는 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애즈베리 부흥은 하나님께서 제 개인과 그리고 그동안 계속해서 기대해왔던 케이알 교수 학생들과 그리고 부흥을 사모하는 한반도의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전 세계의 부흥을 사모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일에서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애즈베리의 부흥이 애즈베리를 넘어서 켄터키 전역을 넘어서 미 전역과 그리고 한반도 전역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기폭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부흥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물이다. 그러나 아무 곳에나 임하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곳에 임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함께 이 땅의 부흥을 사모함으로 부흥을 경험하는 이와 같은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가장 비종교적인 Z 제너레이션이 부흥을 경험하게 된다면 그 이전과 그 이후의 세대를 연결해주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계속해서 이 땅에 놀랍게 계속되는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기도로 사모하며 나가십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